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밤하늘의 별만큼이나 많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기독교 인구가 전 세계의 3분의 1, 약 22억 명 정도라고 하니 주변에 교회가 많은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것은 십자가의 수만큼이나 다양한 종파와 교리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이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이 하나인데 2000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왜 이렇게 많은 종파와 교리가 난무하고 있는 것일까요? 게다가 이들은 서로 자신들이 정통이며 자신들과 다르면 무조건 이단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다면 정통과 이단을 구별하는 것은 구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과연 2000년 전 예수님이 전하셨고 제자들이 따랐던 복음, 진짜 정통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길을 잃게 되면 어떻게 다시 찾으시나요? 요즘은 GPS를 이용하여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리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길을 모르면 지도와 나침반을 이용해서 길을 찾았고, 이마저 없을 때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북극성은 예로부터 나그네나 항해자에게 북쪽을 가리키는 지침으로 이용되었습니다. 이렇듯 기준이 되는 위치를 알면 잃어버린 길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는 오늘날처럼 다양한 종파와 교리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정통이라고 주장하는 이 혼탁한 시대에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잃어버린 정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진짜 정통을 찾을 수 있는 기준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에는 3년 반 동안 복음을 전파하셨던 예수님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고 어떻게 행하셨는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이처럼 예수님께서 본보이신 대로 따라 행하면 우리는 2000년 전 예수님의 복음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바로 정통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이 복음이자 정통이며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른다고 해서 정통이 되고 소수가 따른다고 해서 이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행했는지가 정통과 이단을 구별하는 절대적 기준입니다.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쫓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요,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를 삼으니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하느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멸망케 할 이단을 끌어들여 예수님을 부인하고 지은 말로 진리를 훼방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진리를 훼방하는 이단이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무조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단은 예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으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본보이신 모든 것이 복음이며 그것을 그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정통입니다.